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서울로 가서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개최된 사단법인 한국문학관협회 이천이십사 년도 정기총회에 참석하고 어, 국립중앙박물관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그 규모가 엄청났는데 에, 메소포타미아 관련 어떤 그런 기획전을 해서 잠시 그 부분만 보고 고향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어, 저녁에 저는 그 미야코 하루미의 오사카 시구레라는 이 엔카를 지금 계속 들어보면서 어, 엔카의 그 맛을 깊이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일본어를 잘 알지도 못하는데 이 엔카를 좋아하면서 일본어 공부도 조금씩 되는 것 같습니다. 시구레라는 것은 가을비라는 뜻인데요. 이 오사카 시구레 지금 여기 화면으로 보이죠. 미야코 하루미가 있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발표한 미야코 하루미의 정말 엔카 대히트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노래의 배경은 보면은 일본 제이의 도시가 오사카인데, 오사카에 당시 새 항만을 이제 세운다고 그 지역이 소네자키라는 그런 곳인데, 거기에 이제 그 새로운 사업이 펼쳐지니까 전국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또 사업가들이 노동자들이 몰려들어서 사람들이 흥성하게 되고, 그 주변에는 또 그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사람들이 모여들면은 어 술집도 생기고 뭐 여러 가지 많은 상점들도 생기고 번화가가 되는 것이겠죠. 그래서 특히 그 많은 사람들이 모여드니까 주변에 그 웃음을 파는 그런 여성들도 어 들어와서 이렇게 에 그 하나의 어떤 유흥가가 형성된 그런 배경을 지니고 있는데, 이 노래의 어떤 테마는 보면은 그 그런 와중에서 연인이 된 두 남녀가 결국은 헤어져서 아주 비극적인 그런 이별, 별리의 아픔을 담고 있다는 그런 노래인데, 오사카 가을비 미야코 하루미 예, 정말 최고의 히트곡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어, 미야코 하루미의 북녘의 숙소에서를 제가 앞에 유튜브에 소개했는데, 그때 미야코 하루미에 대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천구백사십팔 년생으로서 한국인 아버지와 일본인 어머니 사이에 태어난, 어, 그런 아주 소녀시대부터 일찍이, 어, 노래와 춤의 천부적인 그런 재능을 드러냈고, 어, 고등학교를 중퇴하고 일본 가요계에 십 대 나이로 이제 데뷔를 해서 지금도 생존해 있고 최고의 엔카 가수 중에 하나가 됐다는 것인데요. 어, 오사카 시구레 이것도 한번 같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사를 음미하면서 엔카 특유의 그 어떤 슬픔 이런 것들이 우리 또 전통 트롯과는 달리 예, 또 다른 어떤 감동을 느끼게 예, 했습니다.
一人で生きてくなんてできないと泣いてすがればネオンがネオンがしみる。北の新地は思い出ばかり、雨もよ夢も濡れます。ああ大阪しぐれ。幸せそれとも今は不幸せ。よってあなたは曽根崎曽根崎あたり。尽くし足りない私が悪いあの人。
雨よ返して、ああ大阪しぐれ。